안녕하십니까. 저는 열린문교회에 등록한 지 5년 된 이창민입니다. 언제나 자랑하던 말하던 모태신앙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험 때문인지조차 기억나지 않은 문제로 10년 정도 교회를 쉬던 중에 열린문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. 좋으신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들의 관심 속에 잘 정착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저를 일깨워주는 말씀은 기도에 대한 중요성과 방향성입니다. 저는 기도할 때에 나의 기준의 결과를 정해놓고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기도했던 문제가 제때때로 응답되지 않으면 짜증도 내고 외면 아닌 외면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내 뜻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응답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. 내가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자꾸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기도로 설득은 하고 있지 않았는지 되짚어 보게 되었습니다. 목사님께서 기도의 중요성을 말씀하실 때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응답이 현재 내 사정에서 최선의 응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 응답이 차선이 아닌 생각지도 못한 응답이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최선이었구나 라고 했던 순간을 느꼈었듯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응답에 순응하려 합니다. 순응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내 앞에 물이 갈라지지 않으면 물 위를 걷게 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묵묵히 순응하다 보면 하나님 편에 서 있기 위한 기본을 갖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 기본을 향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순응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